목 부상 후멜스에 이어 루디까지 이탈 경고 누적 보아텡은 한국전 결장 확정. 독일 축구대표팀 미드필더 제바스티안 루디가 이십삼 일 현지 시간 러시아 소치 피시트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스웨덴전에서 코뼈가 부러져 응급치료를 받고 있다. 에이에프피 연합뉴스, 소치 연합뉴스, 김경윤 기자. 스웨덴전에서 코뼈가 부러져 벤치로 물러난 독일 축구대표팀 미드필더 제바스티안 루디, 바이에른 뮌헨가 전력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커졌다. 독일 축구대표팀 요아힘 뢰프 감독은 이십삼 일 한국 시간 러시아 소치 피시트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조별 리그 스웨덴과 경기에서 이에서 일로 승리한 뒤 루디는 코뼈가 부러졌다라며 정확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내일 정밀 검진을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다. 루디는 스웨덴전 전반 이십육 분 상대 팀 수비수 안드레아스 그란 크비스트, 에프씨 크라스노다르의 발에 얼굴을 맞아 쓰러졌다. 큰 그라운드에 많은 양의 코피를 흘리며 고통을 호소했고 의무팀의 부축을 받아 벤치로 물러났다. 루디는 자신의 유니폼을 벗어 피를 닦아낸 뒤 응급치료를 받았지만 더 뛸 수 없다는 뢰프 감독의 판단에 따라 일카이 귄도안, 맨체스터 시티과 교체됐다. 경기 후 루디는 취재진과 만나 아직 내 몸 상태는 잘 모르겠다 라며 통증은 없지만 호흡이 약간 힘든 상태라고 말했다. 이어 한국전 전까지는 회복됐으면 좋겠다라고 덧붙였다. 독일 대표팀은 부상 선수가 속출하고 있다. 주전 센터백 마츠 훔멜스, 바이에른 뮌헨는 이십일 일 팀 훈련에서 목을 다쳐 전력에서 이탈했다. 지난 십칠 일 멕시코와 첫 경기에서 후멜스와 중앙 수비수로 짝을 이뤘던 제롬 보아텡, 바이에른 뮌헨, 은 한국전 결장이 확정됐다. 보아텡은 스웨덴전에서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해 규정에 따라 다음 경기인 한국전에 나서지 못한다. 뢰프 감독은 현재 우리 팀의 전력과 선수 상태를 파악한 뒤 한국전을 준비하겠다라고 말했다. 사이클 와이너, 코, 케야.